붐! 아니에요. <laughs> 네, 오늘은 한국에서 또 헤드에서 선물이 왔어요. 맨날 제가 헤드에서 그 헤드 라켓만 리뷰한다고 뭐라고 하시는데, 사실 헤드에서 제일 잘 보내주시는 것도 있고, 어, 다른 라켓도 제가 전에 그 라켓 리뷰 영상에서 좀 그 말씀드렸지만, 다른 라켓들을 리뷰를 그 했는데 비디오가 약간 안 좋은 비디오, 그 약간 그 라켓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얘기를 좀 해가지고 그 안 올리는 게 낫다 싶겠다 해가지고 좀 안 올리는 게 있어요. 근데 어, 헤드는 보내주시고 안 좋은 얘기라도 괜찮으니까 내보내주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진짜로 하는데, 어, 안 좋은 얘기를 많이 안 했어요. 진짜 너무 좋아서. 근데 그거를 이 진짜로 헤드 라켓을 사서 써보신 분들이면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 헤드 라켓이 얼마나 요즘 좋은지. 어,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뭐가 들어있는지. 오, 일단 투언더에서 어, 뭘 보내주셨는데, 오, 제가 이거는 좀 입어보고 투언더에서 이것도 협찬이긴 해요. 근데 제가 이 팬티거든요, 이게. 근데 이 팬티가 그렇게 좋대요. 참 뭐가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이거를 한번 입어보고 어, 어떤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뭔가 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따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중에. 어, 이거는 여기다 놓고, 그리고 짜자잔. 붐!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창피하다, 창피해. 어떤 라켓일까요? 자, 요거는 프리스티지 엠피고 이게 프리스티지 프로예요. 엠피하고 프로. 보면은 오, 실리치, 메린 실리치. 어, 라켓은 하, 사실 라켓은 뭐 예전에 그 빨간색 라켓이 너무 예뻤어가지고, 사실 그 폭망한 라켓이죠, 그건. 네, 그 빨간색 라켓이 너무 예뻤어가지고 사실 그 페인트는 뭐 그렇게 어, 뭐 엄청나게 뛰어나게 예쁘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데, 어, 되게 특이한 거는 여기 이 목 부분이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는 반짝반짝한 약간 마룬 컬러? 근데 이 프로 버전하고 프로 버전 다음에 투어 버전 있고 엠피 있고 엠피 라이트가 있어요. 근데 이게 프로 버전이고 빔이 되게 상당히 얇아요. 보시면은 엄청 얇아요. 그리고 아, 봅시다. 이게 삼백삼십이 그램? 와, 엄청 무겁네. 삼백삼십이 그램. 와우. 어디 써있지? 여기 있구나. 이게 삼백이십 그램이네. 근데 왜 삼백삼십 그램이라고 써놨지? 웨이트 삼백삼십. 이를 삼으로 잘못 쓴 것 같은데? 어, 삼백이십 그램이라고 써있고요. 이거는 보면은 이거는 삼백십 그램이라고 써있어요. 아, 이게 그냥 이대로 재셨구나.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근데 이게 확실하게 훨씬 더 무거운 느낌이에요. 이게 프로고 이게 엠피거든요. 한번 보시면은 라켓 빔이 훨씬 더, 이게 훨씬 얇아요. 저는 이거는 한 번도 못 본 라켓이고, 제가 익숙한 거는 요 라켓인데, 아, 요것도 전 엠피 모델이랑 되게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패턴이 eighteen nineteen이고요. 그러니까 십팔, 십구, 그리고 이게 십팔, 이십이에요. 십팔, 십구는 요넥스에서 많이 쓰는 약간 그 스트링 패턴인데, 어, 처음으로, 처음 보네요. 그러니까 십팔, 메인이 십팔이고 크로스가 십구고, 이게 십팔 메인이고 이십 크로스예요. 근데 제가 이 라켓들을 가지고 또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무게는 이게 한 십 그램, 이게 삼백이십이라고 했죠, 제가. 이게 삼백이십, 이게 삼백십인데, 원래 그 프리스티지가 삼백십오로 나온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오 그램 조금 낮아졌네요. 오 그램 낮아지고 이게 십 그램, 삼백이십 그램, 삼백십 그램으로 돼가지고 어떨지 되게 궁금하네요. 이거 제가 사실 그 선수 때 마이크로젤 프리스티지를 썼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라켓은 정말 너무 사랑했던 라켓인데 요즘 그래비티 프로가 나오면서 그래비, 그래비티 프로를 정말 사랑하고 있죠. 근데 그 약간 첫사랑 느낌이라서 계속 잊지 못하는 첫사랑이 계속 저한테 다가오는 느낌이에요. <laughs> 어, 제 와이프가 첫사랑입니다. <laughs> 어쨌든, 어, 이걸로 제가 테스트를 그 형욱군하고 지환군이 바쁘지 않으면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어, 제가 어, 요번에는 공이 헤드 투어랑 헤드, 어, 헤드 챔피언십이 있네. 이것도 보내주셨네. 어, 헤드 투어는 뭔가 공이 약간 되게 뭔가 있어 보이는데, 캔 자체가. 와, 굳이 이렇게 만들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laughs> 캔이 좋은데? 그리고 되게 다르게 만들었어요. 와, 근데 헤드 챔피언십. 요즘 공이 헤드가 되게 잘 나가고 약간 헤드가 그 선수들하고 시합들에 이제 많이 쓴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요것도 헤드 투어 공하고 그리고 헤드 챔피언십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서 어 제가 이거를 리뷰를 할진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 요즘 공이 이 헤드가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써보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저는 이 라켓 그 헤드 프리스티지들을 프로랑 그리고 엠피 버전을 제가 테스트하는 거를 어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어 뵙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two under 그 빤스는 제가 빤스는 제가 어떻게 리뷰를 해야 되지? 빤스만 입고 나올 수 없, 없는데. <laughs> 근데 어쨌든 제가 이 어, two under 요즘 선수들이 정말 많이 입는 그, 그 브랜드래요. 그래서 왜 많이 입는지 제가 한번 입어보고 제가 그 느낌을 좀 <laughs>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설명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설명을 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리뷰 영상 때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